아, 이거 뭐야?
누구를 갈아버린다는 그런 의미를 해놓은 것 같아요. 저는 겁이 많이 나더라고요. 기분도 나쁘고. 응, 내가 널 죽일 거야 이거 아니야?
응? 범죄자가 범죄 신호를 알리려고 적는 것이다. 일종의 경고 신호?
연말을 맞이해 3355 모이는 사람들로 가득한 이태원의 밤. 그 뒷골목에서는 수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데요.
무슨 일인가요?
진짜 궁금하네요.
직접적으로 보게 된 거는 한 달 전가?
어? 이갈이?
어느 날부터 곳곳에 새겨지고 있는 의문의 글씨.
어우, 약간 좀 이상한데요, 저거는?
저기도 있어. 이갈이. 야, 여기도 있네.
아니, 너무 많아요.
예.
고개만 돌리면 이갈이가 있어.
다 이갈이에요.
아니, 도로에까지 낙서를 한 거예요, 지금?
차가 저렇게 다니는데 저긴 어떻게 가서 했을까요?
선생님, 여기 안 지운 데도 있네요.
네.
저희 맞은편 쪽에는.
어, 여기 있다, 여기.
거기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양면.
아, 양쪽에다 다 써놨네요.
아이고, 이거 너무 글씨 큰 거 아니에요?
흉물스럽다. 아, 이쪽에도 있고 저쪽 길가에도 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 동네를 둘러보면요. 온통 이갈이로 도배가 돼 있다고 합니다.
근데 왜 쓴 건지도 모르겠고 하필 빨간 글씨라서 더 섬뜩해요.
예, 예.
보통 일이 아닌 것 같은데요.
조금 이렇게 보는데도 기분이 안 좋은데요.
이 의문의 이갈이 테러를 당했다는 상인들을 만나봤습니다.
요 라인에서 저희 가게가 제일 클 거예요. <laughs> 제일 클 거예요, 저희.
아이고.
아,
아니, 지금 가게 셔터에 저기 지금 뭐 한 짓이에요?
아이고. 아, 저건 안 되죠.
와, 이거 너무 큰데?
아니, 매일 장사를 하셔야 되는데 정말 싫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영업하는데 지장이 많지. 왜냐면은 이상하다 느낄 거 아니에요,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그렇죠.
맞아요.
이갈이가 뭔지도 모르고.
혹시 이갈이가 무슨 뜻인지 아는 사람이 있을까?
나는 무슨 말인지 몰라가지고 도대체 궁금해가 지금도 궁금해 죽겠어요. 궁금해가지고.
이거 언제부터 써 있는지는 좀 아세요?
내가 본지 한 2주 전?
2주
뭐 온 동네 전부 다 이갈이라고 써 있더라고요.
아무도 이갈이의 의미를 몰라 온갖 루머와 추측만 난무하는 상황.
아유.
근데 이를 간다는 뜻이 누구를 갈아버린다는 그런 의미를 했는 것 같다. 저런 치과를 홍보하는 건 없어.
저렇게 해서 시선을 끈 다음에 홍보할 건가?
아니야. 저거는 아니야. 선동하는 거야.
나는 처음에는 어디
선동 단어야. 선동 단어.
그거 혹시 저기 아니에요? 사이비교 그거 아니에요? 아주 안 좋아, 그 느낌이. 그게 암울해 보이고.
저는 겁이 많이 나더라고요. 기분도 나쁘고. 아, 내가 이렇게 뭐를 잘못을 해서 이런가 하고.
이갈이가 근데 뭔 뜻일까요?
관종이죠 뭐.
다들 추측만 난무하네요.
SNS에서도 이갈이가 뭔지 궁금하다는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실화탐사대에 이갈이 괴담을 알려온 한 제보자.
일단 친구들끼리 추측을 해보았는데 좀 더 높은 가로등이나 이런 데 적혀있기 때문에 아마 키가 좀 큰 20대 남성 아닐까? 다 적으려면 우선 체력도 필요하고 또 이제 글자를 적을 힘도 있어야 하기 때문에 좀 더 건장한 체격을 가진 20대 남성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20대 남성.
그럴 수도 있겠네요. 20대 남성.
그러니까 경찰 아저씨가 한 말이 그 얼마 안 돼서 오셨거든요. 150개가 됐다고 하는데.
어이구.
그 새벽에 아무리 자기 혼자 걸어 다니면서 해도.
원래 범인이 했던 글씨체랑 새로 생긴 글씨체가 다르대요.
응?
한 명이 했다기엔 너무 많은 양인데다가 글씨체도 달라 보였다는데요.
여러 명일 수도 있다는 거네요.
무서워서. 그래서 예고글이라고 느꼈던 것 같아요.
일종의 경고 신호? 범죄자가 범죄 신호를 알리려고 적는 것이다.
필적 전문가에게 의견을 물어봤습니다.
영어와 한글 두 가지로 되어 있는데 사실 영어, 그러니까 한글 자체도 거의 비슷하고요. 영어 자체도 거의 비슷하고 그 한글과 영어도 같은 글씨체예요. 직선이 강하다든지 각이 많이 져 있다든지 글자의 구성 부분 사이가 좁다든지 글자 간격이 좁다든지 이게 거의 일치하거든요. 같은 사람의 글씨로 보입니다.
그런데 수많은 제보 중 눈에 띄는 한 건물이 있었습니다.
건물에도 저렇게 한 거예요?
저건 뭐죠?
이태원에서 제일 큰 이갈이가 써진 곳. 혹시 허락을 받고 한 건 아니었을까?
허락해 주신 건 절대 아니죠.
안 했어요. 누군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허락을 했어요. 우리는 피해인데 그 지금 써있는 글씨 위치가 지상에서 한 6, 7층 되는 건물이면 거의 낭떨어진데 희한해. 어떻게 쓰고 갔는지도.
옥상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쓸 수 있는 그런 곳인가요?
아니에요. 옥상 올라가는 계단도 없어요. 일부러 올라가서 죽으려는 마음 아니면 쓸 수가 없는 장소예요.
이야.
희한하죠. 확인하기 위해 함께 건물 옥상으로 올라가 봤습니다.
여기 뒤벽이죠?
네.
이거 문 열면 뭐예요? 아, 못 들어가네요, 그러면?
저 뒤편이 이갈이가 써져 있는 곳인데요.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아, 그렇네요, 진짜.
그렇습니다. 아, 이상해요.
어떻게 쓴 거죠, 그러면?
일로 올라가면 일로 올라갔어요.
야, 이걸 어떻게 올라갔지?
일로 올라가서 저쪽 가서 쓴 거예요.
벽을 타고 올라갔다고요?
아, 의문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너무 이상한데요?
엄청 높구나.
그래서 내가 저 사람 죽으려고 환장했다 내가 오죽하면 그랬어.
야, 이렇게 보니까 진짜 엄청 높네요.
맞습니다.
범인의 정체가 궁금하다는 또 다른 제보자.
그 용산 사니까 지나다니면서 이갈이란 글씨를 많이 봤는데 제가 사는 건물에 직접 그 경험을 하게 될지는 몰랐어요.
출근하려고 집을 나섰던 어느 날 집 앞에 적힌 이갈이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야, 진짜 황당했겠네요.
이게 뭐야 싶죠?
집 갈 때마다 보이는 위치에 크게 써져 있으니까 굉장히 불쾌했고.
그런데 웬 수상한 SNS 계정이 있다며 알려주는 제보자.
BRUXISM .헌터라는 계정이 있는데 실제로 지금 게시물이 243개예요.
저게 헌터의 SNS 계정인데 이갈이 사진만 저렇게 올리는 겁니다.
저걸 왜 올리죠?
왜요?
제가 예측할 때는 이 사람이 범인이지 않을까. 이 계정 자체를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좀 수상하고요. 자작극 같은 느낌? 제가 물어봤어요. 누구냐고. 근데 그런 거에 대한 건 답변을 안 하더라고요.
아.
사진만 받고?
네네.
이갈이 헌터, 그는 과연 누구일까? 제 SNS 계정을 확인해봤는데 정말 각양각색의 이갈이들이 막 다 올라와 있었다고 합니다.
진짜 많은데요?
너무 많아요, 이갈이가.
그중 이갈이라고 쉽게 알아볼 수 없는 사진도 발견했습니다.
이게 뭐예요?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처음에 그 이 헌터 계정을 만든 이유가 좀 있으세요?
네, 이게 너무 많아지더라고요, 저희 동네에. 그 이갈이 문구가. 그래서 이거 만들면 혹시 이갈이가 연락이 올까 싶어서 만들었었는데 궁금해가지고 저도 이갈이가 누군지.
이것도 이갈이 스티커인지 혹시 어떻게 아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처음에 보고 몰랐는데 저랑 같이 이걸 확인했던 그 지인이 맨 왼쪽 위에 있는 게 B고 그 오른쪽에 있는 게 R이고
B?
아하.
왼쪽 밑에 있는 게 U고 그 오른쪽에 있는 게 X라고 하시더라고요.
BRUX.
이 이갈이를 쓴 사람과는 아무 관련이 없는 건가요?
네, 없어요. 그냥 지금은 학생이어가지고, 대학생이어가지고.
이갈이 헌터는 범인을 잡고 싶어하는 평범한 대학생이었습니다. 그녀에게 들은 조언.
시장 그리고 해방촌 오거리에도 많이 생겼어요. 이 골목까지 들어갈까 싶은 골목에까지 있어가지고 이것저것 샅샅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헌터가 알려준 동네로 향한 제작진.
여기도 있어. 이갈이 있다. 근처까지 왔다는 소리긴 한데.
어디까지 해놓은 겁니까 도대체?
진짜 끝도 없이 발견되네요.
예.
이거 혹시 본 적 있으세요? 이갈이라고?
아, 이갈이. 난 몰라. 우리 학교 주변에 엄청 흰색 글씨로 엄청 바닥에도 써져 있고 벽에도 써져 있고.
아이고.
아니, 뭐, 바닥에도 어떡해요.
아, 그거 혹시 언제부터 써져 있었어요?
저도 모르겠어요. 그냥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그냥 보여가지고.
그때 CCTV에 범인이 찍혔다는 한 주차장을 찾았습니다.
이갈이 쓰는 게 찍힌 건가요?
그의 행적을 처음 발견한 시각은 새벽 1시 23분.
인적 드물 때를 노렸네요.
저기 누구 온다, 저 사람.
한 남자가 주변을 잠시 살피더니
오, 칠한다, 칠한다.
곧바로 낙서를 시작합니다.
쓴다, 쓴다.
몇 초 걸렸어? 2, 3초.
오, 엄청 빠른데요, 지금.
그대로 지나가는 듯하던 그때 무언가를 발견하고는 방향을 틀어 안쪽으로 향하는 남자.
또 쓰려고요?
그대로 거침없이 글자를 써내려갑니다.
뒤를 계속 좀 쳐다보는 것 같아요.
저기다가도 또 쓰네요. 아이고 참.
매우 크게 쓰는데요.
딱 보이네요. 이갈이라고. 근데 계속 주변을 살펴봐요.
예.
눈치는 보긴 합니다.
여기 사진 찍고 있다. 인증샷? 참.
같은 날 피해를 입었다는 또 다른 가게.
이 동네 일대에서 이갈이라고 써있는 글자 좀 보신 적 있으세요?
네, CCTV로 다 찍었어요.
혹시 갖고 계세요?
네, 그죠.
사장님께서 신고하려고 갖고 계셨다고요.
아, 새벽 2시 40분?
주차장에서 봤던 그 남자 또 등장했습니다.
아까 그 사람 맞죠?
화질이 지금 선명합니다.
네.
더 잘 보입니다. 아이고야, 쓴다, 쓴다, 쓴다.
저기 또 지금 이, 갈.
갈이.
근데 대로변인데 너무나 태연하게 쓰는데요?
아. 아하, 참.
어?
인증샷을 찍네요.
예.
흔적을 남기려고.
그는 이갈이를 적고 사진까지 남긴 후 유유히 사라졌습니다.
왜 자꾸 사진을 찍죠?
글자를 따라가 보니 피해를 입었다는 가게가 속출했습니다.
한 사람이에요.
또?
25일 새벽 몇 시예요?
2시 57분.
새벽 내내 활동하네요.
이 용의자의 행동을 봤을 때는 굉장히 대범해 보여요. 대로변에서 가로등이 다 있는 대로변 사람이 다니는 길, 거기서 그러고 있거든요. 이후에 주변을 두리번 거리면서 살피는 장면들도 계속 식별이 돼요.
자신의 낙서 행위가 누군가에게 비난받을 행동 혹은 법적으로 처벌받을 수 있는 행동이라는 것을 본인 스스로 확실히 이제 납득하고 있다, 이해하고 있다.
그리고 드디어 범인의 정체를 알게 된 결정적인 CCTV 영상.
이쪽에서 나오네요.
야, 새벽 3시 10분.
이갈이가 적힌 스티커까지 붙이는 남자의 모습.
아니, 왜 저래?
스티커도 제작했어요?
그의 동선에 맞춰 다른 구역들도 확인해봤습니다.
또 쓰네요, 지금. 야, 정성이네, 정성 진짜.
대체 언제까지 쓸까요?
아니, 누가 보면 뭐 사인하고 뭐 그렇게 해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이, 참 이상하다, 저거는.
아직 성에 차지 않았는지 다시 한번 낙서할 곳을 둘러보는 남자의 모습.
아니, 군데군데 정말 많이도 쓰네요.
아니, 그냥 작정을 하고 낙서하려고 돌아다니고 있잖아요.
뭐 시장이 무슨 도화지입니까?
네.
아이고.
남자는 시장의 빈벽 곳곳을 이갈이로 가득 채운 후에야 아무 일 없다는 듯 유유히 빠져나갔습니다. 여기저기 지저분하게 남아버린 그 남자의 흔적들.
아, 저게 뭡니까 정말.
아, 참.
용산구를 이갈이로 뒤덮은 이 남자. 그의 정체는 사실 외국 남성이었습니다. 새벽만 노리는 이 남자, 대체 이러는 이유가 무엇일까? 제작진이 확보한 CCTV 영상을 모아 10월 25일 범인의 동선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오.
범인이 마지막으로 간 곳은 해방촌 인근.
Oh, you're looking for this person?
I don't think so.
He has tight of hair.
몰라요. I don't know that person. Never seen.
혹시 이런 분 못 보셨어요?
가끔씩 저희 밤에 클럽 같은 데서 비슷한 사람을 본 것 같아요.
Graffiti?
Oh, like graffiti.
Okay.
You've never seen.
There's a lot of people with long hair though, so it's hard to.
범인을 딱 아는 분이 없네요.
사실 외국인이라 더 찾기가 쉽지 않아요.
네. 계속된 실화탐사대 제작진의 추적. 그런데 묘하게 달라진 글자의 색깔. 이갈이 글자 앞에 떨어져 있는 한 통의 스프레이를 발견했습니다.
뭐죠?
서울에 있는 판매점에 다 연락을 해서 같은 제품을 파는 곳을 찾았다.
오, 좋습니다.
저 여쭤보려고 하는데 이 라카 여기서 좀 구매할 수 있는 라카예요?
네네. 제가 직수입이에요.
아, 직수.
이밖에 안 팔아요.
특정이 된 거죠.
똑같아요.
똑같네요. 잡았다.
판매점의 도움을 받아 CCTV 영상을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낙서하던 그 사람.
그 사람이네, 그쵸?
11월 5일 오후 5시 39분경 그는 스프레이 여러 개와 광택제 그리고 붓을 구매한 뒤 떠났습니다.
뭔가 많이 샀어요.
이게 지금은 좀 지운 상태인가요?
네, 지운 상태인데 그래도 글씨는 보이실 거예요.
지워진 곳을 찾기 위해 회의를 한 제작진.
이쪽을 안 지웠으니까 이렇게 좀 흩어져 있으면 이거 나타나지 않을까? 이쪽 가능성이 좀 높다.
야, 진짜 대단하네요, 제작진.
우리 제작진 대단하네요.
범인은 라카 스프레이를 산 후 어디로 갔을까? 이갈이 글자가 지워진 가게에 들어가서 물어봤습니다.
검정색으로 썼다가 그리고 어느 순간 갑자기 치워놨어요.
지워진 지 얼마나 되셨어요?
3일까지 써 있었어요. 다 다음 날 월요일 날 칠해져 있는 거예요.
처음에 4, 5, 6 중에 하루네요.
그렇죠.
보니까 여기 옆에도 뭔가 쓰여 있다가 얼마 전에 지운 것 같아요. 11월 5일쯤일 것 같은데.
또 찍혔어요.
눈치를 엄청 보네요. 덧칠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냥 덧칠하고 인증샷 한 번 찍고.
아, 저렇게 지우고 다니는 거예요?
근데 보기에 더 안 좋아 보여요.
아, 그리고 잘 지워진 지 성의가 없는데요.
지저분하죠?
예.
갑자기 범인이 이갈이 글자를 지우고 다닌 이유는 무엇일까?
아, 지우려면 색깔이라도 좀 맞추든지 저게 뭐예요?
취재 중 갑자기 피해자로부터 걸려온 전화.
건물에 뭘 막 지우고 있는 어떤 외국인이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뭐지? 지우고 있길래 갑자기 이갈이를 지우고 있길래 봤는데 그 사람인 것 같아요.
저게 바로 범인이 나타났다는 현장 CCTV입니다.
이거 너 쓴 거 맞냐? 지우냐? 이렇게 맞대요. 너 혹시 경찰에 신고했냐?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안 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 내가 돈을 줄 테니까 너가 지울래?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너 지금 저 벽면에 이갈이 엄청 큰 거도 네가 돈을 주겠다고 이렇게 물어봤더니 이거 내가 한 거 아니야 이러면서 나는 사실 지금 그래피티 지우러 온 자원봉사자야 이러면서 말을 바꾸는 거예요.
네.
그리고 범인이 누군지 알아냈다는 또 다른 제보.
이렇게 수소문해서 듣다가 이갈이 그 사람의 계정을 찾았어요.
네.
오.
아니,
보신 영상이 실제로 범인이 자신의 SNS 계정에 올린 영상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인증샷도 그래서 찍은 거예요?
어허.
BRUXISM이라고 또 쓰고 있고요.
예.
예.
그리고 말을 걸었는데 답변을 하더라고요.
어?
아, 이미 경찰 조사를 받았나 봐요.
제보자가 범인을 만나기로 했다는 약속 장소. 얼마 지나지 않아 범인의 행색과 똑같은 외국인을 발견했습니다.
이 사람 맞죠?
맞는 것 같아요.
뭐 옷이며 가방이며 지금 똑같잖아요.
저 정도면 무조건 맞다고 봐야 됩니다.
아.
Excuse me. Yes, can I ask something? You know the letter 이갈이?
Okay, what is it?
I heard that you are the gravity, the 이갈이 artist. We are wonder why did you wrote the 이갈이 gravity?
I don't know what you guys are talking about. I'm just walking around.
Walking along?
일단 발뺌을 하는데요.
We just wanna interview you.
I don't have anything to say to you guys right now.
아니라고 자꾸 그러네요.
저게 죄인 걸 알고 있는 거죠.
좋은 밤 되라고요?
But you know, it's illegal to draw someone's wall, right? Why did you draw 이갈이?
I don't know what you're talking about.
So why you keep doing this?
Please stop following me. Stop following me!
좋은 밤 보내라고 하고 화를 내네요.
그는 끝내 답변을 거부한 채 도망갔습니다.
본인 아니라면 뭐 답을 해주면 될 텐데.
저렇게 도망가 버리는 게 더 이상하죠.
그렇죠. 현재 상황에 대해 관할 경찰서에 물어봤습니다.
검거를 해가지고 저희가 구속영장까지 신청을 했었어요.
네, 처벌을 지금 받은 상황인가요?
네, 신병만 불구속된 상태지 지금 출국이 정지된 상태에서 추가 여죄라든가 전반적인 내용들을 다시 계속 확인하고 있는 상황이죠.
범인이 왜 이갈이라는 글자를 쓰고 다녔는지 이거는 좀 알 수 있을까요?
본인이 일을 많이 간대요. 또 일을 가는, 잠자면서 일을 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텐데 그 사람들에 대해서 경각심을 주기 위해서 그랬다고 하는데 여러 가지 측면에서 뭔가 과시적이거나 아니면 자기 뭐를 알리기 위한 그런 측면이 아니었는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특별한 범죄와 관련된 부분에 대한 그리고 테러와 관련된 부분들이 의심점을 살 만한 그런 행동들은 없어서 뭐 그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현재까지는 확인된 바가 없습니다. 연결되는.
아이고.
용산구 일대를 공포로 몰아넣은 이갈이. 피해 상인들을 돕기 위해 그래피티 작가들이 복구 작업에 나섰습니다.
아.
네, 이갈이를 지우고요. 새롭게 예쁜 그림을 그려주신다고 모이셨습니다.
이왕 이래 된 거 예쁘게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뭔가 느낌이 벌써 좋아요.
그러니까 저런 게 진짜 그래피티죠.
그렇죠.
가게가 맞은편이다 보니까 항상 보는데 아이디어가 너무 좋다. 부럽네요. 우리도 어떻게 꼼장어나 어떻게 좀 그것도 안 되겠죠?
겸사겸사 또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허락받지 않은 낙서는 그저 모두를 괴롭히는 불법 행위일 뿐입니다.